문질러도 되고 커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요.
네. 오, 정말 시원시원하게 발라진다.
이게 너무 크니까 오히려 얼굴 작으신 분들은 <laughs> 한 두 번만에 될 것 같은데요?
네.
저 벌써 다 돼서.
벌써 다 발랐어요?
아, 그래서 주원 씨가 빨리 한 거네, 이거는.
와. 아니, 근데 벌써 와, 피부에서 광채가 <gasps> 어머나.
진짜 커버 빡 됐죠?
네.
진짜 애매하게 했다. 여기 더 해야 되겠는데 여기 더 해야 되겠는데가 아니라 정말 빡 됐고 너무 촉촉해요.
네. 맞아.
심지어 이 정도로 쿠션력이 정말 동시에 촉촉해지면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건조함이 아니면 메마름이 있기 마련인데 얘는 진짜 그대로더라고요.
네.
제가 필드 나가가지고 정말 이거에 탄성을 질렀잖아요. 물론 저는 케이스가 그냥 조금 약간 소녀 감성, 저는 또 소녀 별로 안 좋아해서 오히려 약간 세련된 느낌이 낫지 않을까 했는데.
네. <laughs> 네.